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건강건성 구독자 여러분, 중년 남성들의 행복차고 활기찬 성생활을 위한 길라잡이 MC 조미라입니다.
스탠탑 비뇨의학과 의원 원장 길명철입니다.
와, 곧 있으면 휴가철이잖아요. 우리 건강건성 구독자님들에게 좋은 정보 있을까요?
네, 휴가철이 되면 일반적으로 이동을 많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장시간 운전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운전을 하시다가 갑자기 소변이 마려운데 지금 휴게소를 찾을 수가 없어요. 차는 꽉 밀려 있어요. 참 낭패가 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주제로 요절박, 과민성 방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합니다.
아니, 장시간을 운전해야 되는데 고속도로에서 소변이 마렵다. 이거 진짜 환장을 노르시거든요. 그럼 원장님, 과민성 방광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우리 시험 치러 갈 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다. 시험 치다가 소변이 마려우면 안 되니까 분명히 고사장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을 갔다 가시게 되죠. 하지만 분명히 화장실을 갔다가 고사장에 들어갔는데 감독관님이 시험지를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오는 소리가 들리면 또 소변이 마렵습니다. <laughs> 거기에서 보는 것처럼 과민성 방광은 스트레스가 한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심리적인 원인이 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과민성 방광 증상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소변이 마려울 때 참지 못하는 요절박이 있을 수 있고요. 또 8번 이상 소변을 보게 되는 빈뇨 증상이라든지 야간에 소변을 자주 보시러 일어나는 야간뇨, 이런 증상 등이 과민성 방광의 증상으로 꼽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얘기만 들어도 너무 힘든 질환이에요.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면 사회생활 하기도 힘들고 또 밤에 숙면을 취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렇죠. 과민성 방광은 말씀하신 것처럼 삶의 질을 현저히 낮춘다는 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민성 방광의 원인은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가 심해져서 과민성 방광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도 과민성 방광은 비뇨기과 치료의 한 영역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 부부가 계시면은 부부가 손을 잡고 비뇨의학과를 방문해 주시면 저희들이 원인 규명에 따른 적절한 처치를 해드리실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여자가 과민성 방광이 있는 분도 있으니까 남자분, 여자분 같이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민성 방광의 치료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남성과 여성의 과민성 방광은 이유가 다를 수 있고 원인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평소 커피를 많이 드신다든지 하시게 되면 카페인이 방광 자극 증상이라든지 소변을 자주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생활 습관의 개선이 또 필요하실 수 있겠고요. 남성 같으면은 전립선 비대증이 원인이 된다고 판단이 되면 전립선 비대증과 관련한 처치를 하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성분들의 경우는 특별히 과민성 방광과 요실금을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과민성 방광은 충분히 약제로 증상을 호전시키실 수가 있고, 요실금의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괄약근을 강화시키는 수술이라든지 이런 처치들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민성 방광의 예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참 이야기하기 힘든 부분이죠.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과민성 방광인데 예방이라면 빨리 어디 가서 타임머신을 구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럴 수 없으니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체중을 좀 줄이신다든지, 담배를 많이 피우시는 분들은 금연하시고, 또 술을 너무 많이 드시는 분도 좀 절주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과민성 방광이 의심되시면 너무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남편 손 붙잡고 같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방금 우리 미라 씨 말씀하신 것처럼 남성분들은 전립선 비대증이 과민성 방광의 한 원인이 될 수가 있고, 여성분들은 또 방광 자체의 예민도가 증가해서 과민성 방광의 증상을 초래하실 수 있기 때문에 부부가 손을 잡으시고 같이 내원하시면 저희들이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남성분들의 신체적, 정신적인 고통을 줄 수 있는, 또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과민성 방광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과민성 방광이 더 궁금하신 분은 위에 보이는 번호 또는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저희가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알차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